사도 바울은 성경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너희의 소망을 하나님께 아뢰라. 이 짧은 구절 안에는 인간이 우주의 창조력과 연결되는 비밀이 담겨 있습니다. 감사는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주의 조화와 파동을 맞추는 가장 높은 진동이며 만능의 잠재의식을 움직이게 하는 열쇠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무엇을 받은 후에야 감사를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힘은 감사한 일이 일어나기 전에 감사할 때 생깁니다. 아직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을 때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감사할 수 있는 사람. 그의 마음은 우주의 창조적 힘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이름은 블로크 씨. 그는 실직 상태였고 세 아이의 아버지였습니다. 생활비는 바닥나고 희망은 점점 사라져갔습니다. 그때 그는 감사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처음엔 믿기 어려웠습니다. 감사할 일이 없는데 어떻게 감사하란 말인가? 그러나 그는 결심했습니다. 매일 아침과 밤 조용한 마음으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신이시여, 저에게 부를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며칠이 지나자 그의 마음에 이상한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이 점점 가슴을 채우며 걱정과 두려움, 가난의 생각을 밀어내기 시작했습니다. 어두운 생각이 들어올 때면 그는 재빨리 신이시여 감사합니다. 이 말을 몇 번이고 반복했습니다. 그때마다 마음이 밝아지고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그는 믿었습니다. 자신의 감사가 전능한 우주의 지성에 도달할 것임을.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기도를 시작한 지 약 3주 후 20년 동안 만나지 못했던 옛 직장의 사장을 우연히 만난 것입니다. 사장은 그를 반갑게 맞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 같은 성실한 사람이 필요했소. 그는 그 자리에서 좋은 일자리를 제안했고 당장의 생활비까지 도와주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지금 블로크 씨는 그 회사의 부사장이 되었습니다. 그의 삶은 감사의 힘으로 완전히 바뀐 것입니다. 감사는 단지 마음의 태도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주의 문을 여는 비밀스러운 진동입니다. 감사할 때 우리는 결핍이 아닌 충만함에 초점을 맞춥니다. 부족함 대신 이미 주어진 것에 감사를 느끼고 그 순간부터 우리의 잠재의식은 새로운 현실을 창조하기 시작합니다. 감사는 믿음의 가장 순수한 형태입니다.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나는 이미 받았음을 믿습니다. 이 마음이 바로 기적의 씨앗입니다. 오늘 감사할 일이 없다고 느껴질 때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때야말로 진정으로 감사할 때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우주와 연결되고 그 연결은 반드시 풍요로움으로 되돌아옵니다. 늘 감사하십시오. 감사는 우주로부터 부를 끌어당기는 가장 강력한 힘이기 때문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